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아이템 맞추는 순서에 대한 공략을 좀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많이들 지금 이렇게 묵혀놨을 거예요. 35강짜리 묵혀놓고 나 보면 막 24강 20강 막 두 개야. 난리 났어. 어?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무엇을 끼는 게 좋은지 이거를 아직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에 대해서 일단 알고 가야 돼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트 이템은요, 여러분들이 세트 배경을 세트옵을 변경할 때 쓰는 재료예요. 그리고 도감작을 하는 용도지 그 외에 용도가 없습니다. 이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에 대한 개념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 세트 2의 역할은 내가 세트 배경을 만들었을 때 세트옵을 바꾸는 재료야. 그게 아니면 잠깐 쓰는 아이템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전설 배경은 각성을 해야 되는데, 전설 배경을 베이스를 놓고 그 다음에 재료로 같은 부위의 전설 배경을 3개 넣으면 1000다이아를 쓰고 각성을 할 수 있어요. 이때 베이스가 된 장비의 소켓, 부가 옵션, 그리고 마법서, 이런 정보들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강화 이런 거. 이렇게 같은 부위밖에 안 들어가요. 이게 각성입니다. 이렇게 각성을 하면은 전설 세트 2가 되어서 세트 옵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은 이 세트 옵션을 바꾸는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레전드 옵션 변경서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어요. 이 레전드 옵션 변경서는 흰 다이아로 2000개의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본 옵션을 변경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무 전설 배경을 넣고 600만 마나스톤을 써서 바꾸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변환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기존 옵션을 유지할지 아니면은 새로 바꾼 옵이 좋다, 그럼 변경을 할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설 배경을 이 옵션 변경을 할 때는 전설 배경이 필요한데, 세트 배경이 되면 기본 옵션 변경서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어요. 기본 옵션 변경서는 이렇게 200 흰 다이아를 이용해서 사시던가 아니면 전설 배경을 뽀개가지고 기본 옵션 변경서랑 교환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전설 배경 하나 가르시면은 이거 교환할 수 있는 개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세트 배경이 돼서 옵변을 하나, 전설 배경에서 옵변을 하나 드는 비용은 똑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설 세트 배경의 세트를 바꾸는 건데, 요때 이 세트 이템이 재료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세트 변경은 전설 세트 배경을 베이스로 두고 같은 부위의 장비, 같은 부위, 예를 들어 무기면은 무기 세트 이템, 같은 세트 이템을 넣었을 때 200 다이아를 드리고 세트 옵을 바꿀 수 있어요. 이게 일단 기본 규칙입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무기인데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해요. 무기는 무조건 전설 배경에다가 박으세요.
세트 2에다가 박는 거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세트 2가 더 좋은 경우가 있긴 해요. 이 내가 말하는 이 세트 2는 전설 배경 세트 말하는 거 아니야. 그냥 세트 2야. 세트 2가 더 좋은 경우가 있긴 해. 드물어서 그러지. 여러분들이 30강 이상의 무기가 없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절대로 세트에다가는 부여하지 마세요. 그랬다가는 무조건 다시 강화를 하셔야 될 겁니다. 물론 논외가 있어. 어떤 경우냐면 내가 6셋이야. 그런 상황에 7셋 옵을 받기 위해서 세트 2를 낄 수는 있겠죠. 근데 이래도 나는 별로 추천 안 하는 게, 여러분들이 전승서를 이용해서 세트 2를 쓴 다음에 다시 또 전승할 게 아닌 이상은 무조건 비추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특이점에 해당되는 경우는 진짜 극소수, 거의 1%도 안 되는 유저들만 해당되는 문제라서 거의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뭐 자기 메인 무기가 22강이야. 그런 사람들은 세트 2에다가 세트 옵 챙겨도 됩니다. 그렇지 않고 30강 이상인 분들은 무조건 전설 배경 무기에다가 전승을 하세요. 그리고 전설 배경 무기에다 전승을 하는데 꼭 무기가 쓸만한 레전드 옵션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레전드 옵션을 진짜 거금의 다이아를 써서 옮길 게 아닌 이상은 무조건 레전드 옵션을 메인으로 보세요. 내가 얘를 전승할까 말까는 레전드 옵을 먼저 보고 이러면 쓸 수 있겠네 를 두고 무기를 고르셔야 됩니다. 이게 1번이에요. 그럼 왜 내가 무기를 그렇게 하라 하겠어? 공격력 때문이잖아. 공격력이 굉장히 큰 사냥에 영향을 끼치는데 여러분들이 20강으로 세트 2 쓰는 것보다 35강 배경 쓰는 게 훨씬 좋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겠죠? 보면 내가 이렇게 전설 장갑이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있는데 이렇게 레전드 옵이 쓰레기라서 부여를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다고요. 이런 게 방금 말한 경우예요. 내가 여기다가 35강 부여하면은 나 여기다 계속 2옵 써야 되는 거야. 레전드 옵 끝까지 달고 다야 한다고. 그게 안 되니까 지금은 공격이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20강짜리 쓰고 있는 거예요. 35강짜리가 있는데 전수 안 하는 그런 이유야. 이게 기본이야. 그냥 진짜 무기, 장갑 무조건 이렇게 전승하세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세의 맹공이라는 좋은 옵이 붙었기 때문에 그냥 32강 부여 바로 때리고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트 옵을 엄청나게 좋은 걸 받고 있는 게 아닌 이상은 세트 옵에 지금은 목맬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전설 배경 올리면은 결국에 그 세트로 갈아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트 옵션 변경하는데 얘네들 싹 다 쓸 거야. 그런 용도야, 세트템은. 진짜 잠깐 들리는 용도라고. 이렇게 쓸만한 스킬들이 있을 때 어? 얘 너무 좋은데? 하고 장착해주는 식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스킬을 강화해주고요. 효과 또한 스킬의 공격력을 상승시켜주고 공격 범위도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1셋을 착용을 하는 겁니다. 걷다가 소켓도 3개야. 근데 보라색 소켓이 2개 있으니까 PVE도 증가할 수 있네. 와, 파밍할 때 최고네. 이런 식으로 세트템을 맞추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봐야 했던 거는 기존의 세트템과 동일해요. 스킬이 여러분들이 메인으로 쓰고 있는지, 그리고 공격력을 얼마나 올려주는지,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이거에 따라서 달라. 세트 스킬 무조건 공격력 올려주는 스킬만 쓰세요. 그거를 메인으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든 PVP를 하든 마찬가지예요. 진짜 어마어마한 추가 효과를 갖고 있는 애들을 제외하고는 무조건 공격력 올려주는 애를 위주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데미지를 진짜 조금만 올려주는 스킬이 있는 반면 이렇게 데미지 폭이 엄청 큰 게 있어요. 막 22만 올랐잖아. 얘는 보면은 뭐야, 몇 오른 거야? 3만 7천 올랐어요. 이런 거 구별하셔야 돼요. 그런 걸 구별한 세트 단일템들이 굉장히 무난합니다. 예, 직업별로 다를 거예요. 2세트까지 좋은 스킬이 달려있다. 그러면 2세트까지 끼면 돼. 내가 이 물리치명타 회피가 사냥에서 좋아서 썼을까? 이 포위탈출이라는 스킬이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데미지 상승폭이 엄청 커요. 저 같은 경우에 데미지가 거의 한 4만 정도 늘어났습니다. 스킬 데미지가 4만이 늘어났으면은 그 실적용 데미지 말하는 거야. 실적용 데미지가 4만이 늘어났으면 엄청 큰 거거든. 12만 뜨던 게 16만 정도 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치명타 성공. 치명타 성공은 여러분들의 파밍 속도를 굉장히 많이 올려줘요. 치명타가 완전히 100%가 뜨는 게 아닌 이상은 무조건 치명타 성공 세트 옵 있는 단일 옵션 1세트에 치명타 성공 있는 건 무조건 좋습니다. 그런 거 무조건 껴주세요. 제가 2세트를 끼는 이유는 이 순간암살이라는 스킬이 사냥할 때 굉장히 좋은데 이걸 쓰면은 범위가 엄청 많이 늘어나요. 강화를 하면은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친구도 순간암살을 1세트에 올려주는데 제가 굳이 이걸 끼는 이유는 치명타 성공의 효과를 받기 위해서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부위를 쓰는 스킬 위주를 챙기시고 이런 치명타 성공 스탯을 올려서 여러분들 사냥수를 일단 최대한 늘리는 게 1번이에요. 그래서 예외는 아까 말한 무기, 장갑, 벨트 말고는 없어요. 나머지는 무조건 그런 식으로 쓰시다가 하다 보면 이렇게 파밍을 계속 하실 거예요. 그럼 막 이렇게 하나씩 모여. 그러다 보면 이렇게 벨트가 3개, 벨트가 4개가 되면은 당연히 벨트를 세트로 옮기겠죠. 무조건 올리면 좋아. 단일 세트 옵을 받아서 하면 무조건 이득이란 말이야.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단계적으로 올리셔야 돼요. 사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되게 심플하게 생각하면 돼. 복잡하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머리가 아파집니다. 그냥 내가 어떤 스킬을 쓰고 사냥을 하는지를 먼저 봐. 지금 보면 강화된 게 4개 있죠. 이 강화된 스킬 4개는 내가 쓰는 스킬인 거야. 왜냐면은 데미지가 달라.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니까. 제 능력치가 상승할수록 스킬 데미지가 올라가는 폭도 늘어나요. 그래서 스킬 강화하는 폭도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보고, 아, 나는 이 스킬들은 진짜 무조건 사냥할 때 써. 강화가 안 되더라도 쓰는 스킬이야. 그런 스킬인 상태에서 세트템을 보니까 얘가 2세트인데 이 스킬을 강화해줘? 데미지 폭이 이만큼 올라가? 아, 그러면 이거 먼저 맞춰야겠다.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원래대로였다면 내가 물리 치명타 피해 증가를 따라락 끼라고 했을 거야. 치명타 피해 증가 1셋업이 진짜 많아요. 근데 물리 치명타 피해 증가가 한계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5만이든 10만이든 데미지가 똑같다라는 소리야. 치명타 피해 증가가 5만이나 20만이나 한계치가 있어서 적용이 안 돼. 근데 PVP에는 적용이 돼. 지금 이거를 누가 알려줘가지고 제가 문의를 해놨어요. 문의를 해놨는데 지금 6일이 됐는데 아직 대답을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치명타 피해 증가를 추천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치명타 피해 증가 위주로 꼈었는데 데미지 차이가 없었어. 분명히 눈에 띄게 DPS가 바뀌어야 되는데 DPS의 차이가 없다고. 그래서 지금 저도 벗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지 말고 정확한 해답이 나오기 전까지는 저처럼 세트 강화를 하세요. 세트 강화를 해서 스킬 강화를 하면은 무조건 눈에 띄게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엄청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트 2와 세트 배경의 차이는 진짜 차이가 클 거예요. 예, 세트 2 배경과 세트 2. 이 차이는 어마무시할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결국에 단계적으로 이걸 올려야 되는데, 이걸 단계적으로 올리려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파밍 속도를 올리는 거예요. 파밍 속도를 올리고 컨텐츠를 해서 이 전설 배경 조각, 이 160제 전설 배경 조각을 모아서 만들어가지고 1000다이아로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이아도 모으셔야 돼요. 다이아 특히 요새 액세서리 많이들 올리실 텐데 여러분들이 전설 배경을 일정량 먹었으면 잠깐 중단하세요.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500개, 1000개, 2000개, 3000개가 돼도 악세가 안 나올 수 있어요. 10번 실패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 돼. 그러면은 전설 배경을 5개 뽑을 수 있어. 그때 가서 추가적인 다이아 과금을 할 게 아니라면은 적어도 지금은 묶어 놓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대 악세를 팔고 있어요. 심지어 월간 구매라서 다음 달에도 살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거든요. 이게 굉장히 수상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액세서리를 다이아를 쓰는 걸 별로 추천을 안 해요. 막말로 여러분들이 과금을 하시는 분이면요, 그 4000 다이아로 악세 합성할 걸로 그 4000개짜리를 사세요. 여러분들이 8번 안에 고대 악세를 뽑을 거라는 확신이 있는 게 아니면은 과금러드는 절대로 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과금러가 아니다, 아니면 과금러인데 이제 과금을 안 한다, 이런 분들은 블루 다이아로 어쩔 수 없이 합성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합성을 좀 뒤로 빼세요.
여러분들이 전설 악세 확률이 지금 뭐 70% 이렇게 된 게 아니면은 빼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지켜주시고 아이템 세팅을 하셔서 파밍 속도를 최대한으로 올리시고, 그래가지고 파티를 사냥을 해서 아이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설 세트로 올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세트를 맞추시면 돼요. 내가 무슨 세트를 올릴지는 미리 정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른 직업은 몰라도 이 암살자만큼은 이 해방된 증오를 맞추시면 된다고 했어요. 이 친구가 7세까지 올리기 때문에 그냥 해방된 증오 가시면 아주 심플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사기적인 옵이에요. 공격력도 4만 올려주고 스킬 강화되는 것도 안 쓰는 스킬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해방된 증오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오늘 아이템 세팅하는 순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사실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생각보다 모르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래서 찍었고, 다음 영상은 레전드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부위별 레전드 옵션에 대한 공략이 내일 올라올 거니까 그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